부드러운 코너링을 위해서는 속도, 코스, 시선 처리가 중요합니다. 오늘은 코너링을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 어려운 것은 없으니까요. 제가 하는 순서대로만 따라 해보세요. 먼저 속도입니다. 커브 진입 전에 충분히 감속을 하십시오. 그리고 완전히 감속을 한 다음에 커브 중간쯤에 이르렀을 때는 그때부터 서서히 가속하시면 됩니다. 직선 구간에서 감속을 완전히 한 다음 그 속도를 유지하면서 돌다가 중간쯤 오면 그때부터 서서히 가속 페달을 밟아 나가시면 됩니다. 자, 앞에 또 커브죠. 커브 진입 전에 충분하게 속도를 줄이시고 중간쯤에서 가속 페달을 밟으시면 돼요. 속도가 그리 높지 않다면은요, 평지나 오르막길에서는 엑셀레이터에서 발만 떼도 속도가 줄어듭니다. 이를 잘 활용하면 부드럽게 운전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내리막길에서는요, 엑셀레이터에서 발만 뗐다 해가지고 속도가 줄어들지 않습니다. 브레이크를 밟았다 뗐다 하면서 속도를 조절하면서 내려가세요. 지금 앞에 계속 커브가 이어지기 때문에 굳이 이런 경사에서는 엑셀을 밟지 않아도 브레이크만으로도 부드럽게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 약간의 직선 구간이 나왔다고 해서 엑셀과 브레이크를 반복해서 밟으면 차 탄 사람 멀미합니다. 고속도로를 한참 주행하다 보면 속도 감각이 무뎌지게 마련입니다. 출구 램프 구간에 진입하기 전에 반드시 감속을 하십시오. 자, 이쯤에서는 속력이 완전히 줄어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중간쯤에 이르러서는 서서히 엑셀레이터를 밟으면서 가속. 이번에는 코스입니다. 커브를 돌 때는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도십시오. 지금 우커브를 돌고 있기 때문에 좌측으로 붙였다가 우측 차선 쪽으로 붙여가고 있습니다. 좌커브를 돌 때는 우측 차선에서 좌측 차선 쪽으로 붙여 돌아보십시오. 이렇게 하면 커브를 돈 직후에 차선 이탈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올림픽의 쇼트트랙을 상상하면 이해가 쉬울 겁니다. 바깥쪽으로 갔다가 안쪽으로 접는 게 귀찮다면 그냥 도는 쪽 차선에 붙여서 회전하면 됩니다. 코너링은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접는 게 정석이지만 초보 단계에서 무작정 따라하다가 차가 더 뒤뚱거릴 수 있기 때문에 평소처럼 도로 중앙으로 가다가 커브가 나오면은 도는 쪽 차선에 붙여 회전하는 것을 연습해 보십시오. 지금 앞에 우커브이기 때문에 우측으로 붙여서 돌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좌커브이기 때문에 좌측으로 붙여서 돌고 있죠.
자, 다시 좌커브가 다가옵니다. 자, 좌측으로 붙여서 그대로 회전합니다. 그런 다음에 직선도로가 나오면 다시 도로 중앙으로 쭉 가면 됩니다. 마지막 시선 처리입니다. 커브를 돌 때는 도는 쪽에 차선을 보십시오. 이렇게 우커브에서는 우측 차선을 쭉 보면서 돌고요. 좌커브가 나오면 좌측 차선을 쭉 보면서 돌아보세요. 자, 앞에 좌커브이기 때문에 좌측 차선을 보면서 돌고 있습니다. 자, 앞에는 또 우커브네요. 우측 차선을 보면서 돌아야겠죠. 차로 중앙에 시선을 두고 가면 가운데로 가기 위해 본능적으로 핸들을 좌우로 계속 조작하게 됩니다. 그래서 차가 뒤뚱거리면서 코너링이 좋지 못하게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차로의 중앙을 보지 말고 이렇게 도는 쪽의 차선을 보면서 그 차선과 일정한 간격을 두고 돈다는 생각으로 돌아보세요. 응용해서 해볼까요? 자, 앞에 우커브네요. 속도를 줄이면서 우측 차선을 보고 그 우측 차선을 따라 돌면 됩니다. 그리고 중간쯤부터 엑셀을 천천히 밟아주시고요. 이번에는 좌커브죠. 속도를 줄이면서 좌측 차로를 따라 쭉 도세요. 그리고 커브 중간쯤에 오면 서서히 엑셀을 밟아 나가면 됩니다. 자, 우커브에서는 우측 차선 쪽으로 차를 붙이면서 이 차선을 보면서 쭉 따라가세요. 자, 좌커브에서는 좌측 차선. 눈에 확 띄지는 않지만 저는 지금 엑셀레이터를 밟았다 뗐다 하면서 속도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 커브를 돌 때 속도를 줄이지 않고 돌면 차선을 넘어버리는 위험한 상황이 닥칩니다. 꼭 유념하세요. 자, 마음속으로 한번 운전을 해보세요. 차를 타보면 뒤쪽에 앉은 사람의 속을 울렁거리게 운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는 운전 습관이 잘못된 운전자인 경우가 많은데요. 배우실 때부터 정석을 배우시기를 추천합니다. 직선도로는 어떡하냐고요? 운전자의 우측 발이 차로의 중앙에 있으면 차는 가운데로 잘 가게 됩니다.